근데 우리 안 봐주고 있긴 해.
하겠지. 응, 안 나가. 피해. 빈탕 물려도 괜찮아.
나이스. 오!
이소? 이소?
와이드.
이소?
이겼어. 궁극기 안 써. 이 스킬 난전에서 맞출만 하냐고? 그러니까 난전에선 레니아, 레이나가 훨씬 좋음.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스킬의 이 활용도 자체가 팀적으로 좀 이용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불안정화 개시.
이런 식으로
방어 개시. 불안정화 개시.
이런 느낌.
방벽 생성. 사격 차단.
밴달 들면 아 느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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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처음엔 칼 들어야 돼 무조건. 칼 들고 그 다음에 밴달이야. 왜냐면 이렇게 가까이 붙을수록 좋아지거든. 뭔 말인지 알겠지? 그럼 봐봐 어떻게 돼야 돼. 이런 느낌의 칼 들고 와서 왼쪽 Q 들어가고 와이드 들고 빠빠빠.
이거 시원하게. 아아 저 씨발 좀 점프해버렸다.
<laughs> 어 램프? 어 램프? 램프 피망 좀 부탁드릴게요. 램프 피망.
예.
아 램프 영상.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시원하게 램프?
아, 좀 걸립니다. 잠깐 올라가야 돼요.
확인.
오케이 더 클릭. 어 잠깐만 어 잠깐만. 예, 아프다.
준비.
오케이 go. 아 뭐야. Go go go.
나이스.
바로 연마.
시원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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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탁할게요. 시원하게 시원하게 부탁할게요.
시원해요 시원해요.
시원하게.
사이트에 킬조이랑 아이소.
시원하게 시원하게.
이거 가볼까?
목표 탐색.
오케이 시원하게 go.
나가버릴까?
오케이 나가.
하나 둘 셋.
바로 아래 바로 아래 바로 아래.
하나 더 사이트.
나이스.
나이스. 시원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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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ide. Wow.
Nice.
That's right. 아 시켜줘 너의 명예 엔트리.
형 형 형 좋았다 진짜.
이거예요.
어.
그럼 시원하게 어디 가나요 이번에?
시원하게 램프 한번 가시죠.
자 갑니다.
오케이.
잠깐 잠깐 잠깐
가, 가, 가. 피해망상 맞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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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맞았어. 피해망상이 아니야 뭐 맞았어.
망상.
나 깨달았다 깨달았다. 다 죽여줄게 일로와.
어머.
깨달았다.
연막 안에.
엄폐물 생성.
사이트 올 수 있어 새벽.
연막 안에 팔십오면?
어, 어 삐가는 중 삐가는 중.
스크린 돌 스크린 돌. 스크린 돌 라스트.
달려오세요.
나이스.
와.
와.
이건 뭐야?
뭐야? 와.
와.
와 이건?
와. 이걸 어떻게 잡아 진짜.
그니까.
어디야 이거?
B main B main.
B main B main B main.
White nice.
예.
키, 공포 먹었다 아이소.
오케이 확인.
아이소 에이밍.
오케이 이제 가자.
씨티 엄마 곧 꺼져요.
오케이 go go go.
킬조이.
모르겠어, 어딘지.
오른쪽이다. 느낌 왔다. 아.
목표 탐색.
죄송해요.
네 상대는
없었어요.
안돼 나야.
<laughs>
CT CT CT.
어, 뭐야 백사네. 아, 아 백사였다.
백사, 백사.
아. 다케시 A 사이트 가자. A 사이트. Z가 위치만 얘기해줘. 어 위치만 얘기해줘.
그러니까 나는 사이트로 가자는 거죠?
아 예, 사이트로. 어디 어디 있는지만 얘기해주세요.
하나 처치.
영상 갑니다.
이거 램프에 그거 있었어.
죽어도 돼, 죽어도 돼. Z 죽어도 돼. Z 죽어도 돼.
지금 스, 스크린에 요루 요루 있었어.
그냥 스크린 잡을게.
일 대일로 겨루자.
오퍼야 그거?
Hello 오퍼레이터 안녕.
오퍼 오퍼.
Wide 들어갈라니까. Nice.
Nice.
이거야.
좋은 승부였다.
서 있어봐.
그냥 wide 들어가.
방벽 생성.
이게 이렇게 아닌데.
적군이 한 명
Nice.
네 상대는 나다.
아 Z Z 끌려갔어. 괜찮아. 어 가 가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뭐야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디디 칼 칼 칼 칼 칼.
저,
어 뭐야.
아,
Nice.
뭐야, 잡았어.
좋았다.
아 질걸 그랬네.
<laughs>
아 감자 뒤졌네 마닥개.
아, 너무 잘 싸가지고 문제야. A A A 아이소랑 스카이도 있었다.
A의 적발.
네.
아직 인 못했어 아직.
네 상대는 나다.
어 잠시만요.
어 뭐야?
사용할 수가 없다네 스킬을.
오멘은 왜 여기 있을까?
와.
스파이크
일로와 wide 넣는다 씨. 피해망상 wide. 그냥 반해체 눌러 그냥 쭉.
근데 우리 안 봐주고 있긴 해.
하겠지. 응 안 나가. 피해. 닌탕 몰려도 괜찮아.
Nice. 오.
우이소? 우이소?
Wide.
우이소?
이겼어. 궁극기 안 써.
미쳤다.
와 죽음이었다 죽음.
오 설마는 없어요.
오케이 mid try 한다는 거는 mid에 있다는 거야. 궁극기 써 여기다가.
아이소 B메인이었어요.
일 대일로 겨루자.
어
Nice.
죽였어.
오.
Nice.
임무 완료.
B메인 스카이.
피해망상 대기하고 있어 나.
오케이.
피해망상.
불안정화 개시.
킬조이 보이면 얘기 좀.
오른쪽.
오우.
아이소 처치.
Oh shit.
목표 위치는
됐어. Mid 클.
B메인에서 대기하고.
방어 개시.
킬조이. 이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맛있는데
구이소 let's go.
오케이. 나 먼저 형, 나 먼저 할게. 나 먼저 할게. 이게 아이소의 장점. 어 여기 여기 사이트에 있었는데?
사이트였는데? C T 들어왔다.
스크린 heaven.
Heaven.
Heaven heaven heaven.
있다. 오메이 땄다. Nice. 안녕하세요.
오퍼 오퍼 새벽 오퍼 램프에.
팀 승리.
와 이거를
이거 카메라로 peeking 나오는지 봐드릴게요.
오케이. recon 넣어주세요.
안 나와요, 안 나와요, 안 나와요.
확인.
어, 나왔어요, 나왔어, 아이소 나왔어. 오른쪽, 오른쪽 wide.
프랄라 한 번 더.
아, nice. Nice. 바로 가자, 바로 가자. 내가 먼저 갈게. 따라와.
램프에, 램프에 체임버.
확인. 램프 체임버, 램프 체임버, 램프 체임버 있어 그대로.
오케이.
체임버 육, dead nice.
자,
잡았어, 잡았어.
예, 뒤 함정 해놨고 이러면은 씨티만 보면 됐듯.
오케이.
Good.
크게 도는 것만 좀 보다가 갈게요.
확인. CT 하나.
세븐 연막침.
heaven 카메라 보는 중.
CT 마이너스 백오.
투 CT, 투 CT.
투 CT.
무게 바꿨어요. Nice.
아.
어.
예, 예. 제가 C 쓰면서 그냥 가, 가버리려니까 여기 C 뒤쪽으로 드론 좀 굴려주실래요?
실력 좀 볼. 방벽 생성.
오멘이요.
그냥 드론 드론 넣어줄게요 앞으로. Nice.
한 번 더.
안녕하세요. 필. 아, 아, 나 필. 오, 왼쪽 필, 왼쪽 필, 왼쪽 필이야.
백사 킬조이, 백사 킬조이.
사이트.
오케이.
백사 백사 하나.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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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Nice.
설치할게요.
진압
아, 이거 E 쓰고 나가야 되는구나.
목표 탐.
네, 뒤 함정 깨져서 한 명 가야 돼요.
오케이.
어, 디본 중 디본 중. 나 long 본다.
필, 필, 필.
자, 창 볼게요.
heaven 쪽으로 하나.
적군이 한 명
필 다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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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올라가는 거 내려갔어요.
네.
욕탕 하나 있어. 네, 일로 와.
집중.
안녕하세요.
Nice.
Nice. 하나 더.
필, 필, 필. 뭐였는데?
실수로 유령켰어요.
아, 유령? <laughs> 오케이, 잡아줘.
와, 수치님 에임이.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집중한다.
자, 여기 있잖아, 여기.
스파이크 설치. 새 처치 완료.
Nice.
불안정화 개시.
Planting 해도 돼.
삼십 초 남았습니다.
공 쓸게요 바로.
오케이.
둘 다 CT.
와, 이거. 와, 이거. 아.
오, 보인.
Nice 보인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와, 이걸 맞추네? 까비.
오, 와우. 와라 제발.
집중한다.
아, B?
그렇게
Nice.
네, B 같아요. A 안 보여요.
안 보여.
버그 버그
레벨 공범위가 보인다.
두 명이라 버그 났나?
나 B 가는.
B long 하나?
충전이 필요해.
도망가.
남아있어.
어, drop 나왔다. Nice. Elbow 하나 사이트 하나였는데 어딘지 모름.
아, 이거 무, 아.
뭐 뭐 피어.
CT 하나.
오케이, CT 하나.
Nice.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정원
Nice. 왼쪽 이거 에, 에, 제가 aim 흔들게요.
오케이. 너무 좋아요. 반해체 눌러보실래요? 눌러보실래요? 반해체, 반해체. 어, 오케이.
이거 이거 그거.
수험 수험 깨주실래요? 뭐야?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죄송해요.
괜찮아, 괜찮아. 자, 자, 몸 맞췄음?
아니요, 못 맞췄어요.
제발, 제발.
Nice.
오.
제발!
아, 시간이.
아직은 아니야.
이거 대, 해체.
아!
아, 까비.
이거 욕탕 둘 이상?
예, A쇼도 안 보이고.
이거 딱 여기 있는 것 같은데.
네, 거기 있어요. 욕탕 제가 텔 탈게요. 저도.
오케이.
네.
뭐야?
둘.
하나 더, 하나 더.
다운, 다운,
Nice.
Nice.
어, 뭐야, 뭐야. 어,
여기 여기 하나.
오케이,
둘 다, 둘 다, 둘 다, 둘 다.
Nice.
Nice.
좋았다. 구미호개님 맨날 B long 오니까 이분하고 한번 해야겠다. 안되겠다. 쓱.
일 대일로 겨루자.
이럴.
맞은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구미호개님. 반갑습니다.
Nice.
아.
아하하.
이러면 이제 A쇼 파는 거 모름 우리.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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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 저 다시.
What the hell.
어, 셋 다 있는데?
됐다 확인. 형, 형, 못 맞춰, 못 맞춰, 형, 못 맞춰.
약화 개시.
야, 다 치, 치, 침, 취약 먹여놨어, 취약.
아, 오케이, 오케이.
저기다.
우와.
어, 깨변이 좋겠다.
오멘 후카.
저 보고 있어요, 오멘.
Nice.
둘 다, 둘 다, 둘 다.
Nice!
Nice. 예, 격바 빠르다.
지금 제가 여기서 한번 맞췄었기 때문에 분명히 여기 있을 거예요, 님들.
저기다.
진짜 이게 살짝 아이큐 높은 플레이거든요. 보여드릴게요. 쓱.
일 대일로 겨루자.
봐봐요.
어, 데려왔다.
그죠? 그죠?
욕탕, 욕탕.
아.
어, 체임버 보고.
아, nice.
숏에다 피해망상 넣었어. 그거 잡어. 피해망상 다 넣었어.
매버 킬주의, 매버 킬주의.
적군이 한 명
Nice.
뭐야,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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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아래.
Last 아래 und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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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nder.
어, 아, 죽은 줄?
Nice!
나
오케이.
와우, 지지.
좋았다.
해체 완료.
구독 누르셨나요? 안 누르셨다고요? 나는 약탈자.